한글 해치섬의 비밀. 통글자. 기역에서 시옷 통글자.
고구마, 고구마,
기역, 고구마. 이응에서 히읗 통글자.
오리, 오리,
이응, 오리. 아에서 요 통글자.
딸랑이, 딸랑이,
아,
딸랑이.
우에서 이 통글자.
붕어빵, 붕어빵,
우.
붕어빵.
자음 통글자 그림 연결.
거미, 벼, 거미,
야구.
거미, 거미.
모음 통글자 그림 연결.
달걀, 달걀. 고구마, 용과, 달걀, 달걀.
친구, 어서와. 해치섬에 온 걸 환영해.